트럼프 대통령 관세를 앞세워 상대국을 몰아붙였던 궁극적인 목적을 드러냈다? 그럼 우리 정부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? 미국과 관세 협상 완료된 곳은 총 다섯 국가. 그런데 협의 내용의 공통 부분은 바로 시장 개방입니다. 오늘 트럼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직 협상 타결이 완료되지 않은 국가들에게 미국산 제품의 문을 열면 관세를 내리고 거부하면 더 큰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. 이에 우리 정부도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. 김정관 산업부 장관은 이번 방미를 all court pressing, 즉 전방위 대미 협상이라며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. 특히 일본과의 합의 내용을 면밀히 분석해 우리만의 협상 전략을 수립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투 플러스 투 한미통상 협의가 잠정 연기되면서 변수도 생겼는데요. 과연 한국은 시장 개방 압박 속에서 무엇을 지키고 어디까지 내어줄 것인지 협상단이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